안녕하세요. 며칠 전에 한글날이 지났습니다. 사실 제가 10월 9일 한글날에 이 영상을 보내드리려고 했는데 좀 미비한 부분도 있고 해서 정리를 좀 했습니다만 영상을 보내드리지 못하다가 또 이러다가 내년 한글날까지 또 기다리기는 그렇고 해서 나름대로 좀 줄여서 주제를 좀 줄여서 한글날에 생각해 보는 한자 이야기, 제가 가지고 있는 주장을 잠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주제는 한글 전용을 어떻게 볼 것인가 이렇게 되겠죠. 세종대왕께서 만들어주신 좋은 한글이 있는데 왜 한글로만 쓰면 되지 한자를 섞어 써야 된다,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합니다. 자, 섞어 쓸 것이냐 한글만 쓸 것이냐 하는 그런 문제 좀 중심으로 제가 생각하고 있는 그런 것을 간단하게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자, 몇 가지 주장들이 있죠. 한글로만 써도 된다, 전용이다, 지금 하고 있죠. 그리고 어떤 분들은 한글과 한자를 섞어 써야 된다, 그래야 의미를 제대로 알 수 있다, 혼용입니다. 한글, 한자가 나오면 한자를 쓰자 이런 것이죠. 또 어떤 분들은 한글과 한자를 함께 쓰자, 괄호에 넣어서 쓴다든지 하는 병용이 있습니다. 이런 세 가지가 있는데 저는 한글로만 쓰기를 하는데 찬성합니다. 그렇지만 한자 가르치는 사람이 한글만 쓰자니까 좀 이상하죠. 네. 자, 우선에 이러한 몇 가지 장단점을 간단하게 보면, 전용한다는 것은 우선 장점은 쓰고 읽기 굉장히 편하죠. 네, 그렇습니다. 그렇지만 단점으로는 한자어는 이해하기 좀 어렵지 않느냐, 한자를 쓰지 않으면 막 그렇게 얘기들을 합니다. 그리고 혼용을 하자, 섞어 쓰자 하는 분들은 한자를 이해하기가 굉장히 쉽다, 한자를 써놓으면 막 그런 얘기들을 합니다. 그런데 단점은 한자 공부하는데 좀 부담이 된다. 그리고 요즘은 입력을 많이 하죠. 컴퓨터로 이렇게 입력을 한다든지 또 여러 가지 핸드폰으로 문자 입력을 한다든지 그런 데는 상당히 또 좀 복잡하겠죠. 한자를 쓰게 되면. 물론 기계화가 발전이 되면 조금 빨라질 수 있습니다만 근본적으로는 한자를 쓰지 않고 한글로만 쓰면 굉장히 빠르게 입력이 됩니다. 네. 그리고 섞어 쓰자, 함께 쓰자는 병용은 한자를 좀 아는 데는 이해가 좀 도움이 되죠. 아무래도 한자를 아는 사람에게는 막 그렇게 주장할 수 있습니다. 근데 역시 단점은 한자 공부를 하는데 좀 부담이 된다. 그리고 괄호에서 섞어 쓰면 좀 경제적으로 낭비다. 사실 시간적으로 또는 막 하다 못해 종이라도 좀 더 차지하니까 낭비다. 막 그렇게 되는데 이런 장단점들이 있습니다. 자, 그런데 저는 우선에 병용이라는 것은 괄호에서 넣어서 쓴다는 것 별로 의미가 없다고 생각이 됩니다. 한자를 모르는 사람은 이 괄호 안에 넣어놔도 모릅니다. 그렇죠? 그런데 한자를 아는 사람은 괄호 안에 넣지 않아도 이해를 해요.
저는 그거 확신합니다. 제 같은 경우는 순 한글로만 써도 한자가 나오면 대략 이렇게 빨리빨리 전환이 됩니다. 한자 아는 사람은 전환이 돼요. 그렇기 때문에 괄호 안에 넣는 거는 별로 의미가 없다. 경우에 따라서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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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주라고 제가 적었습니다만 드물게 필요한 경우는 있어요. 정말 어떤 이거는 정말 오해하기 쉬운 글자가 있다. 그런 경우는 글쎄요, 우리가 신문, 일간지 신문을 보더라도 어느 날 신문에 통틀어 하나 내지 두 개 나올까 말까 합니다. 네, 그렇겠죠. 뭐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만. 네. 자, 제가 한글 전용을 찬성을 한다는데 그 이유는 뭐냐? 문맥으로 봐서 한자어를 어느 정도 이해 가능하다. 네, 어느 정도입니다만 어쨌든 이해 가능하다는데 제가 찬성을 합니다. 그런데 한자가 필요 없을 정도로 이해 가능하냐? 네, 그거는 아니다. 한자가 전혀 필요 없을 정도로 문맥으로만 봐서 100% 이해 가능하냐? 그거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어느 정도는 이해 가능하다. 그러면 한글 전용을 반대하는 분들에 대해서 제가 생각하는 것은, 그러면 한자를 쓰면 정확하게 이해 가능하다는 것은 맞습니다. 한자를 아는 사람에게 있어서는. 그렇지만 반드시 한자로 써야만 이해가 되느냐 하는 것은 저는 아니라고 생각이 됩니다. 한자를 알고 있으면, 한자어를 알고 있으면 굳이 써놓지 않아도 문맥으로 보면 그 한자어를 알 수가 있습니다. 물론 경우에 따라서 어떤 맥락에서 분리가 되어 있다. 한자어 낱말만 딱 한글로 써놓았을 때 그건 또 모르는 수는 있습니다. 맥락에서 분리가 되어서 커뮤니케이션 하는 경우는 별로 없죠. 어떤 맥락 속에 들어가기 때문에 알 수가 있다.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러면 이제 오늘 주제와 관련된 한글 전용으로도 한자어를 이해할 수 있는가라는 문제죠. 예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자, 의사소통에는 두 가지 방법이 있을 수 있겠죠. 크게 뭐 여러 가지 뭐 그림을 그린다든지 이런 것도 있겠지만은 저는 말과 글이 가장 큰 두 가지의 의사소통의 방법이다. 이렇게 됩니다. 그런데 이렇게 얘기를 해볼까요? 글로 읽으면 알겠는데 말로 하면 모르겠다. 그런 경우가 있을까요? 물론 말로 전달할 경우에 어떤 사람의 발음하는 사람이 발음을 잘못했다든지 또는 그 전달되는 과정에서 어떻게 좀 오해가 있어서 제대로 들리지 않았다든지 또는 듣는 사람이 제대로 못 들었다든지 막 그런 경우에는 있을 수 있겠지만 일단 100% 소리가 전달이 됐다 했을 때 글로 읽으면 알겠는데 말로 하면 모르겠다. 그러면 말이 불완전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생활을 하는데 말로만 해서 의사소통이 안 된다. 일단 그것은 없는 거예요. 저는 의사소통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단지 모르는 말은 나오죠. 그것은 글로 쓰지 않았기 때문에 또는 한자로 적지 않았기 때문에 모르는 것이 아니라 그 낱말 자체를 모르기 때문에 의사소통이 안 되는 것이죠. 그래서 말로 하면 모르겠다 하는 것은 좀 이해할 수 없다. 예를 들어 TV 뉴스를 시청을 하는데 아나운서 말, 음성만 듣고는 한자어가 나왔는데 모르겠다.
자막을 읽어야만 이해할 수 있느냐 하는 거죠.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는 누구나 보면 자기 아는 만큼 다 듣습니다. 어려운 한자말을 쓰더라도 그 어려운 한자말을 아는 사람은 말로만 들었어도 이해한다는 것이죠. 소리를 듣고 이해 가능하면 글자 한글로만 적어도 이해가 가능해야 되겠죠. 글자가 좀 더 분명하게 다가오겠죠, 시각적으로. 그러므로 소리를 듣고도 이해를 하는데 한글로 써놓고 이해를 못한다. 그것은 아니겠죠. 어휘력의 문제겠죠. 네. 한자어를 이해할 수 있느냐 없느냐 여부는 한자어를 표기를 하느냐 그런 문제가 아니라 어휘력의 문제라는 것이죠. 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만. 자, 예를 들어볼까요? 듣지 못하는 말이 없다. 예를 들어서 듣지 못하는 말이 없고 읽지 못하는 글은 없다. 그렇지만은 이해 안 되는 또는 이해하지 못하는 말과 글은 있습니다. 그건 뭐냐? 문제는 어휘력이죠. 어휘력이 부족한 사람은 들어도 알지 못하고 읽어도 알지 못해요. 네, 그렇지 않을까요? 자, 그런데 일부 사람, 한자를 배울 필요가 없다는 사람들은 한자는 모르지만은 한자어는 알 수 있다고 얘기를 합니다. 그것이 독서를 많이 하면 어휘력이 풍부해짐으로 알 수 있다고 합니다. 그렇지만 한자를 모르고 한자어의 정확한 뜻을 알 수 있을까요? 아니, 한자를 모르는데 한자어를 어떻게 정확하게 알 수 있을까요? 그렇지만 대충은 압니다. 워낙 우리가 일상생활 속에서 쓰는 말들이 많기 때문에 대충은 알아요. 그렇지만 정확한 뜻은 모른다. 말을 정확하게 알아야 되느냐? 대충 알면 안 되느냐? 정확하게 알아야 되겠죠. 네. 모든 한자어를 정확하게 알 필요는 없겠죠. 물론. 그렇습니다. 워낙 많이 써서 거의 토박이 말처럼 변한 한자어들이 꽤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일상생활 중에서는 의사소통을 하는데 그다지 깊은 의미를 요하지 않은 한자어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런 것은 사실은 거의 토박이 말화되었기 때문에 전부 일일이 정확하게 알 필요는 없어요. 물론 정확하게 알면 좋겠지만은, 그렇지만 상당한 숫자의 한자는 바르게 알아야 됩니다. 한자를 안다고 반드시 또 한자를 안다고 해서 한자어를 제대로 아는 것은 아닙니다. 저의 경험으로 보더라도 한자는 다 아는 한자인데 이 한자를 쓰는 낱말의 뜻이 애매한 거예요. 사전을 찾아봐도 제대로 설명하지 않은 것들이 많아요. 특히 우리나라 국어사전은 좀 그렇습니다. 그래서 한자를 안다고 한자를 다 아는 것은 아닙니다. 한자를 낱말을 따로 공부를 해야 됩니다. 한자 낱말을 곱씹어서 생각을 해보면 제대로 알지 못한 한자들이 많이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낱말 공부는 따로 해야 된다. 야, 그 낱말 공부 또 따로 해야 되나? 네, 따로 해야 됩니다. 제대로 알기 위해서는. 그렇지만 한자 낱말 공부를 하기 위해서는 우선 한자를 알아야 되겠죠. 한자를 알아야 한자 낱말을 공부를 하죠. 제가 지금 영상에 올리는 우리 한자 마당의 낱말 이야기를 들어보신 분들은 아, 그렇구나 하는 것을 많이 느끼리라 생각이 듭니다. 제가 그 표제어로 올리는 낱말 또는 영상 중에 나오는 또 다른 여러 낱말들은 대부분 제가 한자로 다시 공부를 하고 확인을 하고 난 다음에 비로소 아, 원래 뜻이 이렇구나, 그런 것만 대부분 올렸어요. 그래서 그냥 낱말 공부를 제대로 안 하면 사실은 정확한 뜻을 알 수 없다. 대충 대충 하는 것이 우리의 낱말 또는 언어 생활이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저는 한글 전용을 주장합니다. 네, 맞습니다. 그러나 한자 낱말 공부를 해야 된다는 것도 제가 곁들여 제 의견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는지 모르겠습니다. 네. 이 영상은 사실은 얼마 전에 어느 구독자님께서 한글을 쓰지 마, 한글로만 쓰자, 그러나 한자는 배워야 된다, 이렇게 제가 주장한 예전에 영상이 있습니다만, 그걸 보고 한글 전용을 해야 되는 그걸로 충분한 이유가 뭐냐 하는 것을 사실은 질문을 한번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언젠가 한번 말씀을 드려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됐습니다. 근데 문제는 한자 낱말 공부하기 이전에 한자를 배워야 되는데 너무 어렵다, 시간이 걸린다, 이런 얘기들인데, 여기에 대해서는 제가 예전에 영상에 올린 게 있습니다. 제 생각에는 그렇게 어렵지 않다, 생각보다 어렵지 않다, 그리고 생각보다 시간이 많이 걸리는 것은 아니다. 집중적으로 단시일에 공부하면 좋겠다. 흔히 얘기하는 가성비가 한자를 공부해 놓으면 상당히 높다는 것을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네, 두서없이 제 의견을 말씀드렸습니다만, 혹시 또 다른 생각이 있으신 분은 좀 댓글 한번 올려주시면 댓글로 통한 토론이나 이런 것이 가능하리라 생각이 듭니다. 네, 감사합니다.